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지난밤도 쉼을 얻게 하시고 또 지쳐 쓰러졌던 저희들이 이마만큼의 힘을 얻어 주님 전으로 이처럼 나올 수 있도록 건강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건강하고 싶다고 해서 다 건강한 것도 아니고 또 믿음이 있기를 노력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전적인 은혜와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 저희에게 믿음 주셨음을 이 아침에 다시금 고백하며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오니 날마다 연약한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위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의 이름을 듣게 하시고 그 생명의 길로 저희를 강권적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이 아침에도 그 길로 발을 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리로 이마만큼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의 인도하심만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꼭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세상에서 저희들이 겪어 혹은 분투해야 할 많은 영적인 싸움과 유혹과 시련 앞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믿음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저희의 생각이나 저희의 주장이나 저희의 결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주신 은혜와 믿음의 선물로 살게 되어짐을 고백할 때에 오늘도 크신 은총으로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 수많은 나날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그와 같은 은혜로 지키셨고 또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을 바람 앞에 선 촛불과도 같았던 그러한 형편 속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여기까지 은혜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정말 만족함이 없다 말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 소망 없음을 날마다 깨달으면서도 그 세상 앞에 집착하고 있는 저희들을 보게 되오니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세상 앞에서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주님 앞에 여쭈어 그 길로 걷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직업도 주시고 또 해야 할 많은 일들도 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저희들 소득을 얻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매일 부족함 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오나 가만히 보면 저희들이 그만큼 많은 것을 받을 만한, 얻을 만한, 또 누릴 만한 그러한 생의 가치를 나타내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참 부끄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값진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할 때가 더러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부끄러운 저희 삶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크신 은혜를 부어주신 그 은총을 인하여 감사하오니 주여, 저희들이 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에 감사하며 또 허락하신 은혜로 인하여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사명이 있음을 또 기억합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맡기신 그 귀한 책무들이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이름을 듣게 하실 하나님의 섭리인 줄 잘 깨달아 저희 이름 높이고자 헛되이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높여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많은 교우들이 있습니다. 병중에 있는 가족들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나 너무나도 지쳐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꼭 붙들어 주시옵시고, 비록 저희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자주 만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들이 한 마음으로 서로 중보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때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 사랑으로 충만한 저희 영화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교회가 교회되는 본분, 그리하여 교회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애쓰고 수고하는 자리에 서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같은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 어디에 있든지 안보하시며 지켜주시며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왕기하 8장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8장 16절부터 29절까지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예루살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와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의 왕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clears throat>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열왕기하, 열왕기상, 이렇게 열왕기서의 책 제목에 있는 것처럼 열왕기상하서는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그 왕들의 이야기가 무한정 분량으로 기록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한된 분량으로 소개가 될 터인데, 또 열왕기서를 우리가 보면서 왕들의 이야기이지만 더 중요하게 비중 있게 다루어지는 내용들이 바로 그 시절의 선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그랬고 엘리사 선지자가 또 그랬죠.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에 비추어 봤을 때 왕들은 어땠는가?
오늘 두 왕의 케이스를 통해서 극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두 왕은 여호람과 아하시야인데 그는 각각 남유다의 다섯 번째 왕과 여섯 번째 왕이 됩니다. 왕들의 이 연대는 모두 서로 이렇게 1대 1대 이렇게 딱 맞닥뜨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그 시기적으로 이렇게 숫자와 꼭 붙어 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왕들의 그 모습을 보면 오늘 그림을 하나 같이 보시면 남유다의 아사왕은 세 번째 왕입니다. 여호사밧 네 번째 왕, 그리고 여호람이 다섯 번째, 아하시야가 여섯 번째. 오늘 그 여호람과 아하시야 때의 일을 다루는데 그 시절은 북이스라엘의 경우에 비춰보면 아합에 이어서 아하시야와 여호람이 왕위에 있을 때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16절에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하지 않습니까? 열왕기하의 기자는, 열왕기서의 기자는 이제 여호람 왕이 똑같은 시기에 이제 양쪽에서 왕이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왕의 이름은 요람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발음은 같은데 이 표기를 달리 할 수 있는 그러한 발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표에는 여호람으로 오른쪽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표시가 되어 있지만 그는 이제 요람으로도 기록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시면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16절을 보면 아합의 아들 요람, 그러니까 여호람 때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자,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32세였고 8년 동안 다스렸다 했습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면 그에 대한 평가가 길지 않게 그러나 아주 분명하게 나옵니다. 우리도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가령 누군가를 이야기할 때가 있죠. 그 사람 알아? 알지. 그 사람 어때? 하면 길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 참 좋지. 그 사람 좀 이상해. 그 사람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그게 주관적인 이야기지만 왜? 라고 물으면 그 근거 또한 그렇게 길 이유를 달지 않습니다. 왕들의 경우에 있어서 평가할 길 이야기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평가할 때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보시기에 어땠느냐 하는 겁니다. 18절에 보니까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길로 따라서 그 집과 같이 되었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을 말하기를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남북 이스라엘이 혼인관계로 묶여진 겁니다. 사실 같은 백성이기 때문에 같이 결혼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뒤에 보면 오늘 두 번째로 소개되어지는 아하시야 역시 이제 27절 말씀을 보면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누구랑 결혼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그 바로 앞절을 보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였더라. 그가 대를 이어서 아합 왕 가문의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여 이 남북 두 나라가 혼맥을 통해 묶여졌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결혼을 할 수도 있다고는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별 문제가 안 될지 모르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이것은 대단히 큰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의 가문은 남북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가장 악한 지도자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남유다의 왕들을 볼 때 성경은 그들이 악한 왕이냐 선한 왕이냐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마는 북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악한 왕, 아주 많이 악한 왕, 뭐 이 정도로 나누어진다면 남유다는 선한 왕 그리고 그저 그런 왕, 이 정도로 이제 대체적으로 나뉘어집니다. 남유다의 왕 중에서 아주 악하다 소리를 듣는 사람 몇 사람 없다는 말입니다. 남유다의 왕들은 대부분 다윗의 길로 따라서 그 조상들의 길로 따라서 하나님 앞에 바른 왕의 모습을 갖고자 했는데 그들 가운데에 악한 왕이라고 지목된 대표적인 두 사람, 이 여호람과 아하시야의 이유는 뭐냐? 바로 그들이 조상 다윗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북이스라엘 아합의 길로 갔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전까지는 악의 기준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일대왕 여로보암이 악의 기준이었는데 아합이 등장을 하면서부터 더 센 악의 어떤 표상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악한 왕을 묘사할 때 아합의 길로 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아합의 길로 따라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혼인 관계를 통해서 도모하고자 하였던 것은 물론 결혼이라는 당사자 간의 사랑이 있겠지만 하고 이야기할 수는 있어도 결혼이라는 관계를 통해서 고대로부터 이제 전에 내려오는 그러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가족이 되는, 형식적으로나마 가족이 되는 겁니다. 가족이 되니 싸울 이유가 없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싸우지 말자 이거예요. 적어도 여러분, 대치하고 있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상대로부터 공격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충분한 예상만 한다 하더라도 훨씬 더 안전한 상태를 예상할 수 있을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어서 또 하나의 이야기를 주고 계시는데 20절 이하에 보면 여호람 때에, 그러니까 남유다의 다섯 번째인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였다 했습니다. 그 전까지 에돔은 속국이었다고 말할 것까지는 없지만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 남유다의 조공을 바치고 또 그리고 유사시에 남유다에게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그러한 우호국이었으나 배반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 싸움이 벌어지게 되었지만 결국에는 에돔이 유다로부터 완전히 이제 등을 돌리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그와 같은 형편이 지속되었고, 그때에 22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립나도 배반하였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과 함께 유다가 이제 결혼 관계를 통해서 묶여서 연대를 하게 되면 더 강력해지는 거 아닙니까? 더 힘이 세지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나라가 남유다를 더 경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이 유다의 길을 바른 길로 보여지지 않게 되어짐을 분명히 나타내신 거죠. 그리고 그 형편 가운데에 모든 나라들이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 남유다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나라가 아니라 악한 길로 떠나서 하나님을 오히려 떠나버린 나라로 이렇게 비춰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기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이 남유다가 이 아합 왕이 그토록 악한 왕이라는 것을 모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합 가문과 혼맥을 맺고 연대하게 되어진 까닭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둘러싼 여러 나라와 여러 형태의 갈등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모든 상황을 이어가려고 이겨내려고 했었던 조상들과는 달리 북이스라엘의 아합을 의지해서 위기의 상황을 모면하고 또 오히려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로 살고자 했던 그 어리석음이, 그 완악함이 오늘 문제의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너의 후손들을 지키겠노라. 그리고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긍휼 가운데 인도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항상 등불, 그들의 앞을 밝혀줄 빛이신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여호람이 아합의 가문의 사위가 되어서 아합의 길로 따라가고 있는 그야말로 일찍이 볼 수 없었던 악한 그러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주신 그 약속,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그럴 때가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럴 때가 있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참 하나님 앞에 당장 혼나도 아주 크게 혼날 잘못을 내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거슬러 올라가면 다윗에게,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에게, 그리고 우리 곁에서 오늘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있자 하는 애쓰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계시는 것은 아니겠는가.
가령 내가 한 잘못 때문에 나의 삶이, 또 우리 가정이, 교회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세상이 결단이 나도 마땅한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애쓰는, 그리고 그와 같은 삶을 하나님 앞에 소원한 누군가를 통해서 그를 위해서 그로 인하여 긍휼을 베푸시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자, 그렇다면 감사함으로 얼른 정신을 차리고 돌이켰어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아니하였다는 거죠. 앞서 여호람이 그와 같은 잘못된 결혼을 통해서 헛된 것을 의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에돔과 립나가 배반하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해석하려고 하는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대를 이어서 아합의 가문의 사위가 되려고 했었던 아하시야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공교롭게도 아하시야는 1년밖에 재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왕들의 역사를 통해서 또한 주시는 메시지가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뭐 그게 크게 잘못인가? 그럴 수도 있지 않은가? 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중에 참으로 많은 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 있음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것이 합리적이고 더 유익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여서 내 머리로는 그게 더 큰 어떤 유익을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행동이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참으로 안타깝고 주님 마음을 아프시게 할 만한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룩한 긴장을 가지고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야 할 것이겠습니다. 오늘도 오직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앞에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코람데오라고 말하죠. 여호와 목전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늘 의식하며 또한 의지하며 주님이 나를 돌보고 계시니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모습 참으로 어리석고 악할 모습 가운데에 있다면 말씀을 통하여 이처럼 깨우쳐 알게 하여 주시니, 그리고 알게 하여 주실 때에 돌이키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오늘도 겸손히 부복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찬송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